슬픈 탄식 변하여 기쁜 찬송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세상 부귀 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주를 믿는 내게는 흠토만도 못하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나의 모든 보배는 저 천국에 쌓였네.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사백이십오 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주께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음성을 살피시사 눈보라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시고 은혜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하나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가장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루의 귀한 주신 시간을 사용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제 하루 동안 우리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또 오늘도 주님이 귀한 시간에 저희와 함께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성령의 은혜 가운데 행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능력 가운데 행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세속의 영향은 더욱 강하여지고 우리 성도들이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하나님 백성으로 특별히 불러주시사 주의 사명을 맡겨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바울과 같이 바나바와 같이 어둠의 세계 가운데 아름다운 복음의 빛을 증거한 사도들처럼 우리 성도들이 더욱 열심으로 빛과 소금의 사명을 잘 감당하여 주님의 영광을 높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정가정 다 기억하여 주시고 저들의 산업이 함께하여 주시며 맡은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과 은사로 늘 채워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사오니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육 장 일 절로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사기 육 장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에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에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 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중에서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만일 내가 주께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와 말씀하신 이가 주 되시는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그것을 주 앞에 드리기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너 돌아올 때까지 머무르라 하니라.
기드온이 가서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고 가루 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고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 상수리 나무 아래 그에게로 가져다가 드리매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고기와 무교병을 가져다가 이 바위 위에 놓고 국을 부으라 하니 기드온이 그대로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 끝을 내밀어 고기와 무교병에 대니 불이 바위에서 나와 고기와 무교병을 살랐고 여호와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아니한지라.
기드온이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알고 이르되 슬퍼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대면하여 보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샬롬이라 하였더라. 그것이 오늘까지 아비에셀 사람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더라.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칠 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짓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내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열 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바알의 제단이 파괴되었으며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제단 위에 그 둘째 수소를 드렸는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행인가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도다 하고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하니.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싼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더라.
그때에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친지라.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기드온이 또 사자들을 온 므낫세에 두루 보내매 그들도 모여서 그를 따르고 또 사자들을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매 그 무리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더라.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라.
그대로 된지라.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이 일어나서 양털을 가져다가 그 양털에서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더라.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더라.
아멘. 이 말씀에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드보라 사사가 사십 년 다스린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또 우상숭배와 죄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디안이라는 나라를 강하게 하셔서 칠 년 종살이를 하게 하는데 미디안뿐만 아니라 동방 사람들도 쳐들어오고 아말렉 사람들도 쳐들어오고 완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네 북신세가 되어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므낫세 지파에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람을 사사로 부르십니다. 기드온은 어, 그저 농사를 짓는 평범한 사람이고 여기 본인을 보면 자기는 어, 므낫세 지파 중에서도 제일 작고 자기 아버지 자식 중에서도 제일 좀 모자란 사람이다. 어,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보니까 므낫세의 배경이 어, 이 어, 기드온의 배경이 므낫세 지파가 제일 작거든요. 다른 지파에 비해서도 작은 지파 중에서도 더 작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별로 그렇게 내세울 만한 사람이 못 된다고 자기를 이제 하나님 앞에 사양을 합니다. 소명을 받들기가 너무 어렵다. 그리고 자신이 없다. 왜냐하면 자기를 따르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 자기가 누군지 아는 사람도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쓰실지 먼저 두려움이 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어, 이 미디안 사람들이 추수 때가 되면 쳐들어와서 다 추수한 걸 뺏어가니까 어, 이 기드온이 곡식을 뺏기고 싶지 않아서 몰래 따로 이렇게 숨어가지고 곡식을 이렇게 먹으려고 하다가 하나님 앞에 소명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미, 이 기드온만 이런 고통을 받는 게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고통을 받는데 군사력이 없으니까 어, 기드온이 하는 얘기가 하나님이 우리를 출애굽시키고 가나안을 차지하게 하신 얘기는 역사를 통해서 많이 배웠는데 지금 현실은 우리가 애굽에 있으나 여기 있으나 똑같고 하나님이 정말 그런 역사를 일으켰다고 하는 건 귀로는 들었는데 현실 속에서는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우리를 버리신 게 아닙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하나님의 이제 사자가 와서 어, 네가 이 나라를 구원해야 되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기드온이 아마 사람의 모습으로 와서 대화를 했는지, 제가 그러면 먹을 걸 가지고 올 테니까 딴 데 가지 마시고 좀 기다리세요. 그리고 와서 이제 먹을 걸 가져왔는데 아, 이 불이 나와서 그 음식을 다 태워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서워서 기드온이 막 떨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을, 죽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의 사자를 보면 죽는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자를 봤는데 사명을 주기 위해서 만난 거예요. 그러면 모세도 그렇게 만났고 여호수아도 그렇게 만났던 것처럼 기드온도 지금 하나님 앞에 소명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소명을 보여주셨는데 그 소명이 뭐냐면 이스라엘을 아, 외적으로부터 건지는 군사적인 구원의 사명도 있지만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 고통을 받는지 그 원인은 바알과 아세라라고 하는 가나안의 신을 너무 많이 믿고 있는 거예요. 점점 점점 우상숭배가 깊이 뿌리가 내려져서 지금 이 미디안이 강해진 이유도 따지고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이 징계 회초리를 들어서 쓰신 거기 때문에 이 기드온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길은 한 가지밖에 없다고 보는 겁니다. 그건 뭐냐면 우상을 다 없애줘야 된다. 그래서 그 동네에 자기 마을 사람들이 바알과 아세라 목상을, 나무를 깎아가지고 만드는 그 우상이었던 것 같아요. 그거를 이 기드온이 가서 다 때려 부셨어요. 그랬더니 동네 사람들이 누가 이, 이 신전에 이 에, 상을 다 아, 부쉈느냐, 내놔라 이렇게 할 때에 기드온이 이제 나타나죠. 말 밝혀져요. 그래서 이 기드온의 어, 별명이 여룹바알이다. 바울 때려잡, 바, 바알을 때려잡는 사람이다. 바알 신을 부시는 사람이다. 그런 뜻이 여룹바알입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의 핵심은 우상을 없애는 거예요. 우상을 없애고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바알과 아세라 성을 세워놓으면 무서워서 가지도 못하는 거예요. 벌 받을까 봐. 그런데 이 기드온의 눈에는 하나님밖에 안 보이니까 뭐, 뭐 저런 우상을 세워놓고 저걸 믿는다고 다 때려 부시는 거예요. 밤에 몰래 가서 다 때려 부시고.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와서 이 기드온을 이 야단을 치려고 그랬더니 기드온이 오히려 더 큰 소리쳐요. 내가 다 때려 부셨는데 저게 살아있으면 내가 멀쩡한 게 이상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저게 진짜 신이면 내가 벼락을 맞든지 병에 걸려서 죽어야 되는데 내가 저 바알 목상, 아세라 목상, 저 우상의 목상을 다 때려 부셨는데도 내가 지금 멀쩡하지 않냐. 저런 신을 왜 믿느냐고. 하나님을 믿으세요. 이렇게 이제 책망을 할 때에 마을 사람들이 이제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따르기 시작하는데 이제 적군이 많이 쳐들어왔어요. 수가 너무너무 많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두 개 지파가 열두 개 나라로 다 분리돼서 모여지질 않아요.
수는 얼마 되는, 수는 충분히 군사적으로 여호수아 시대처럼 전부 하나가 되면 백만 대군도 나올 수 있는데 이게 다 십만, 오만으로 다 흩어져 있으니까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길 수 있는지 없는지는 이제 하나님에게 달려 있으니까 기드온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묻습니다. 저에게 증거를 보여주세요. 양털을 가져다 놓고 내일 아침에 양털만 물에 에, 주변이 다 젖고 양털만 뽀송뽀송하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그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기드온이 한 번 더 부탁합니다. 반대로 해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반대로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자세하고 구체적이고 실감나게 소명을 주시니까 기드온이 아, 그러면 됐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기드온은 증거를 굉장히 자주 요구하는 사람이에요. 그 말은 뭐냐면 이 사람이 유난히 특별한 사람이라기보다는 내가 믿고 싶은데 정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건 알겠는데 정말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을 주시는지를 좀 확신을 해주면 자기가 목숨을 걸고 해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기드온이 삼백 용사를 가지고 십만 대군과 전쟁을 벌여서 승리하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목숨을 거는 헌신이 필요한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확신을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주의 종들을 사용하실 때에 그저 그냥 안개같이 이렇게 부르시는 법이 없고 아주 깨끗하고 분명하게 시야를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느끼게 해주시고 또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세요. 기드온에게 함께 하셨던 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주님 앞에 결단하고 항상 헌신하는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살아계시고 우리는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함을 믿습니다. 항상 주님 앞에 우리가 간절히 구하고 또 주님과 동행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신 구원의 역사가 풍성하게 열매 맺을 줄로 믿습니다. 주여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내일 거룩한 주일을 예비하며 우리 성도들 마음속에 소망과 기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가 넘치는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 마음속에 하늘의 평강과 또 기쁨이 충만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또 어린 자녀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늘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이 어렵고 험하고 악한 세대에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피곤치 않도록 부족하지 않도록 우리 자녀들도 지켜주시옵소서. 또 방학을 맞아서 어린 자녀들 또 신앙의 훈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 행사들이 은혜 가운데 잘 준비되고 또 잘 아름답게 이루어져서 자녀들의 믿음이 크게 자라서 하나님 나라의 좋은 일꾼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오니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